네, 이번에 소개드릴 기타는 펜더 아메리칸 스탠다드 재즈 베이스 모델입니다. 이 친구가 자그마치 1997년 N number, E는 80년대, N은 90s, 제로는 Z, 2000년대 이렇게 모델이 나눠지는 모델이죠. 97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죠? 98년도가 IMF가 왔나요? 97년도 모델인데 이게 지금 그 finish 자체가 이게 지금 올림픽 화이트 같은데 이게 yellow는 아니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변색이 약간 좀 되는 것 같은데요. 뭐 연식 대비 상태가 아주 양호한 것 같습니다. Rosewood 지판이 들어가고요. 재즈 싱글 두 방에 two volume one tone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모델이네요. Head machine도 이렇게 로고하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면을 보시게 되면 펜더 스티커 붙어있네. Maple neck이 되어 있고 N7 이런 식으로 나가는 그런 모델이죠. 이 90년대 모델은 이게 연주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나오는 그 아프로2 이런 재즈하고는 뭐 아주 사운드 자체가 비교 불가의 아주 아주 굉장한 아주 사운드를 자랑하는 그런 재즈 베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펜더 아메리칸 스탠다드 재즈 베이스 올림픽 화이트 모델이었습니다.